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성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게임 마인크래프트 피이 버전 영 점 십사 점 영 스토리 탈출맵 꿈의 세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들 악플 올리지 no no 악플 올리지 마세요. 그리고 추천과 구독, 댓글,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하핫! 아핫! 스토리 탈출 맵 꿈의 세계 제작 블루밍 노가다 및 회로 피이 페 페일이요 페일이요 영상 제 영상 제작 씨에이치에이 원원님 평화로움 평화로움 아니죠 평화로움 아 시야 증강 밝기 채 시야 증강 밝기 밝기 최대 시야 증강. 본 맵은 아이템, 아이템 찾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잘 찾아보세요. 스토리는 전부 피, 픽션임을 알려드립니다. 그 점 유의해주세요. 제작기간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월 이십일. 와, 겁나 힘들어. 이게 더 있고, 씨. 블록 파괴 금지합니다. 단 특정 블록은 파괴해도 상관없습니다. 권장 인원 한 명부터 세 명. 본 맵은 스토리 탈출 맵이며 스토리 내용대로 진행해주세요. 무단 배포 및 수정을 금지합니다. 본 맵엔, 본 맵의 저작권은 블루밍에게 있습니다. 어, 어, 여긴 꿈속인가? 역시 꿈속인 것 같은데. 또 같은 꿈이네. 난 항상 같은 꿈을 꾼다. 그 이유는 모른다. 그리고 이 꿈에 들어오지, 들어오면 내 힘으로 깨어나지 못한다. 누군가가 깨어줘야 이 꿈에, 이 꿈에서 벗어날 수 있다. 아, 또 이 꿈인가? 누가 날 깨워줘야 하는데. 어떡하지? 누군가 깨워줄 동안 또 꿈속 탐험이나 해야지. 핫! 핫! 열어! 또 여기로 오게 되다니. 매번 올 때마다 기분이 이상해. 둘러보죠. 뭐 찾는 거 많다니까. 여기 막 상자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찾아보죠. 어? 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힘든가? 어? 이곳은 못 들어간다. 내가 몰라. 처음 해보니까. <laughs> 다 둘러보고 스토리를 좀 읽읍시다. 어! 이거 수상한데. 아, 이거 캐면 안 되네. 여기였죠? 잠시만요. 어. 앞에 보이는 큰 문이 여전히 안 열리네. 방법을 찾아보자. 힌트! 회백토.
일단 얘기 많이 하는
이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회백토 이건가?
야, 우리 친구들 사이에
오!
우리가 결혼 아, 진짜 종구 가
내려주세요. 아! 뭐야, 이거?
내가
와, 열었다. 님들, 이거, 이런 것 줄 몰. 어, 좀! 아! 안 돼! 한다! 아.
은열이가 술 안 먹고 종구랑 저가 은열이가 종구 타고 내려갔고 은열이가 종구랑 현중이 타고 현중이 타고 내려가고 얘는 그리고 대희하고 공수하고 제가 대리를 타고 황희는 혼자 갔고 대리를
됐다. 여긴 처음 본 곳인데. 결국 빠져왔네.
공기는 안
뭔 소리야? 그나저나 넌 누구야? 나는 너의 꿈을 관리하는 꿈몽이라고 해. 안가 반가. 꿈을, 내 꿈을 관리한다고? 왜 관리하는 거야? 난 잠에서 빨리 깨어나고 싶어. 성격 급하네. 아까 누가 깨워줄 때까지 모험한다면 모험이나 해.
아니요.
알겠어, 이 바보야.
여자 여섯, 여자
그리고 왜 꿈을 관리하냐고? 안 그러면 이상한 꿈만 꾸게 될걸?
여섯,
이상한 꿈이 뭔데? 좀 구체적으로 말해봐. 사람들이 잠을 자면 다양한 꿈, 꿈들이 생성되지. 너랑 너랑 관련 없는 꿈들이 관련 없는 꿈들이 생성되기도 해. 나는 그런 꿈을 구분하는 역할을 해. 만약 너랑 관련 없는 꿈을, 꿈을 만약 너랑 관련 없는 꿈을 제거하지 못하면, 아, 제거하지 못하면 사람들은 잠에 들어 있을 때나 또는 깨어났을 때 두 상황 모두 이상한 증세가 생겨. 이상한 증세? 이, 그게 뭔데? <coughs> 숨이 막히거나 몸이 안 움직인다든지 발작이, 발작 또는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든지 그런 걸 가위에 눌렸다 하지. 하, 그래서 내, 그래서 너가 꿈에서 못 깨어나는 이유가 가, 가위에 눌려서 그런 거야. 결국 너가 관리를 안 해서 그런 거였네? 음, 그러면 내 꿈은 계속 똑같은 꿈이야? 왜 반복되는 꿈이지? 일단 기다려봐. 너 꿈이, 너의 꿈이 왜 반복되는지 알아볼게. 아니, 나 말 안 끝났는데? 이제 어떻게 하지? 일단 앞으로, 앞에 있는 성으로 들어가 보자. 크네? 크네, 어? 저, 저거? 기닥은? 다가는. 달걀 있어. 어? 멀리서 볼 땐 몰랐는데 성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한번 찾아보자. 어? 힌트 같은 거 없나?
하하, 닮았네.
아, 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님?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진짜 싫다, 이런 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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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레버. 이거 너무 쉽잖아. 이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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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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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어. 저 칸이 달았지만 피가 핫! 체인지!